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오늘 갑자기 설교 본문을 바꾸어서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요즘 새벽마다 신명기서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그들이 각각 분배받은 가나안 땅 지도를 보면서 설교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수요 예배 시간으로 본문을 바꿔봤습니다. 지도를 하나 보시면 이 지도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지금 이 가나안 땅을 각각 이렇게 분배받았습니다. 어떤 지파는 땅을 넓게, 어떤 지파는 땅을 작게 분배받았는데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인구, 그 지파의 인구에 비례해서 영토를 어, 받고, 또 하나는 땅이 넓지만 실제적으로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이 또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땅에 어느, 땅이 어느 정도 좋으냐, 그리고 그 지파가 어느 정도 인구수가 되느냐를 비례해서 이렇게 어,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 지도를 가만히 살펴보시면 저기 중앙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밑으로 이렇게 하나 줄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그죠? 저 줄은 어, 무엇을 어, 이야기하는 건가 하면 요단강입니다. 어, 요단강이 가나안 땅을 저렇게 흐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가나안 땅에는 네 개의 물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지중해가 있습니다. 바다가 있죠. 저 지중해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중해, 그죠? 그, 어, 그 하늘색, 그 비치빛이라고 하나요? 그런 바다 있죠. 그리스, 터키 이렇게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런 바다들이 나오죠. 어, 지중해 바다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가나안 땅 중간을 관통해서 흐르는 요단강입니다. 또 하나는 요단강이 내리고 내려오다가 중간에 큰 호수를 만나게 되는데 어, 긴네렛 호수라고도 하고 갈릴리 바다라고 불릴 정도로 큰 호수인 이 긴네렛 호수 또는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물이 무엇인가 하면 이 요단강 맨 끝에 보면 사해라는 바다가 있습니다. 저곳은 이 요단강 물이 흘러가서 쌓이는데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그리고 땅 속으로 지중해에 있는 바닷물이 땅 속으로 들어와서 이 사해를 이루게 되는데, 이 그래서 이 사해는 일반적인 그런 바닷물보다 더 염도가 진합니다. 제가 이 사해에 가봤는데 어, 염도가 높으니까 아무리 수영 못하는 사람도 이 사해에 가면 물에 둥둥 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누워서 신문을 이렇게 펼쳐놓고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기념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바로 그 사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는 네 개의 물이 있습니다. 지중해, 요단강, 그 다음 갈릴리 호수, 마지막으로 사해라는 이 네 개의 물을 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으로 주신 이 가나안 땅 지도를 우리가 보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어떻게 분배를 받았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지도라고 할 수 있죠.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어, 축복을 하고 죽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열두 지파 중에서 특별히 여섯 개 지파에게 축복을 하는 내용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야곱이 레아에게서 낳은 아들인 스불론과 잇사갈, 그리고 여종 실바에게서 낳은 갓과 아셀, 그리고 또 다른 여종인 빌하에게서 낳은 단과 납달리 지파에 대한 이 모세의 축복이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죠. 십팔 절에 보시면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이 이제 모세가 스불론 지파와 그리고 잇사갈 지파에게 한 축복의 내용입니다. 한번 가만히 보면 스불론 지파에 대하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 지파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이게 축복입니까? 무슨 수수께끼입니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스불론 지파가 받은 복이 무엇인가 하면 밖으로 나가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밖으로 나가는 게 무슨 축복인가 그런 궁금증이 있으시죠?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하죠. 나도 한때는 잘 나갔어. 어딜 잘 나갔다는 얘기입니까? 무슨 뜻이죠? 나도 한때는 잘 나갔다. 이 말은 나도 한때는 번성했다, 성공했었다, 번창했었다, 뭐 그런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불론 지파에 대해서 밖으로 나간다 그렇게 축복하고 있는데 이 말이 그럼 무슨 뜻이겠어요? 스불론 지파가 크게 번성할 것이다. 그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잇사갈 지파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어, 즐거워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잇사갈 지파가 받은 축복은 무엇인가 하면 장막에 머문다라는 것이죠. 장막에 머무는 것이 무슨 축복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장막은 집 아닙니까? 집 안에 머물게 된다. 이 축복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소위 잘 나가는 스불론 지파의 덕을 볼 것이다. 그 뜻이고, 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이 잇사갈 지파는 집 안에 머무르는 것처럼 안전하게, 뭐 별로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안전하게 사는 그런 복을 받을 것이다. 그 내용이 지금 모세를 통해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후반부에 보시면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에게 또 다른 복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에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한다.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다에 풍부한 것 그리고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는 그런 복을 얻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는 바다에 풍부한 것, 즉 바다에서 얻게 되는 것, 그리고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가나안 땅 분배를 받았는데 여기 보시면 잇사갈 지파가 어디에 있습니까? 잇사갈 지파는 저기 갈릴리 긴네렛 호수와 요단강을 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잇사갈 지파입니다. 여러분, 강 중에서 강이 이렇게 흐르면 상류가 땅이 비옥합니까? 하류가 땅이 비옥합니까? 하류가 땅이 비옥하죠. 왜냐하면 강물이 흘러가면서 좋은 영양분, 퇴적분을 하류에 쌓기 때문입니다. 저기 긴네렛 호수 하류 지방에 있는 땅이 바로 잇사갈 지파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잇사갈 지파의 이 땅은 비옥합니다. 그래서 그 모래에 소위 이제 삼각주라고 하죠. 그죠? 그런 좋은 땅에 통해서 얻게 되는 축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지도를 보시면, 아, 예, 예, 그냥 놔두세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잇사갈 지파 외에 스불론 지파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스불론 지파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옆에 끼어져 있죠. 그죠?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 아, 아셀 지파 사이에 끼어 있는 것이 스불론 지파입니다. 이 스불론 지파는 이 요단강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반대편에 보시면 지중해라는 바다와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스불론 지파는 어, 이스라엘 여러 지파들 가운데 이 바다를 통해서 해상 무역을 해서 번성을 하게 됩니다. 아셀 지파 같은 경우에는 바닷가에 살고 있으니까 주로 이제 어업이 발전했는데 이 스불론 지파는 지중해가 바로 옆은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업이 아니라 이제 지중해 무역을 통해서 번성을 하게 되는 지파가 바로 이 스불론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바다에 풍부한 것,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한다라는 말은 이 지중해와 요단강과 갈릴리 호수를 통해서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갓 지파와 단 지파가 받은 축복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 절에 보시면 갓지파에 대해서 이런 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갓에 대하여 일렀으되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렸다. 모세는 갓지파를 암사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시면 단지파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에 대하여 이르시되 단은 사자의 새끼로다. 모세는 단지파를 사자 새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갓지파는 암사자, 웅크리고 있는 암사자. 그 사냥하기 전에 사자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다가 탁 튀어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단지파에 대해서는 사자의 새끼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 하면 사자는 용맹함을 어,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갓지파와 단지파가 받은 복은 무엇인가 하면 용맹스러운 기질을 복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다른 지파들은 어떤 환경, 자신들이 물려받은 땅이 좋고 뭐 이런저런 복을 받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유난히 이 갓지파와 단지파가 받은 복은 무엇인가 하면 그런 물질적인 어떤 복이 아니라 기질, 용맹함을 복으로 받았다 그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두 지파에게 용맹함이라는 그런 기질을 복으로 주셨을까요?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갓지파가 여기 있습니다. 보이죠? 갓지파 제가 동그라미 쳐놨죠? 갓지파가 분배받은 땅, 그 바로 옆에는 어떤 나라가 살고 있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에 종종 이름이 등장하는 암몬, 아람, 앗수르 같은 나라들이 이 갓지파 옆에 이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 자리를 잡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갓지파는 암몬이나 아람이나 앗수르로부터 공격을 참 많이 받은 나라, 침략을 많이 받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갓지파에게 이렇게 어, 지리적으로 안보의 위협을 받는 그런 땅을 분배받았으니까 그 땅을 지켜낼 수 있는, 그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용맹함을 갓지파에게 축복으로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갓지파 출신 사람들은 용감함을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단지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파가 여기 동그라미 보시면 위에 보면 단이라고 적혀 있는데 단지파가 물려받은 땅입니다. 근데 이 단지파 바로 밑에 어떤 이방 민족이 살고 있느냐 하면 블레셋입니다. 여러분, 블레셋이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성경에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많이 침략합니까? 그런데 지리적으로 보면 단지파 바로 아래 누가 살고 있어요? 블레셋 지파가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지파도 지리적으로 안보적으로 위협을 받는 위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단지파에게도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용맹한 기질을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센 삼손 아시죠? 삼손이 바로 이 단지파 출신입니다. 용맹함을 지닌 단지파 출신이 바로 삼손이죠. 단지파는 비록 작은 지파였지만 그렇게 용맹함을 가지고 적군과 맞서 싸웠는데, 지도를 보시면, 다음 지도 보시면 원래 단지파가 물려받은 땅은 저기 밑에 밑에 있는 동그라미 보이죠? 저기가 원래 단지파가 물려받은 땅인데 이 단지파가 얼마나 용감한지 저기 맨 위에 보시면 단지파 또 있죠? 그죠? 저 땅을 단지파가 개척을 한 겁니다. 저 위쪽에 이방 민족들이 살고 있는데 거기를 물리치고 그렇게 자기의 영토를 확장시킨 것입니다. 그 정도로 이 단지파는 용맹함이라는 기질을 하나님께 축복으로 받은 그런 지파입니다. 이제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을 통해서 납달리 지파와 아셀 지파가 받은 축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납달리 지파가 하나님께 받은 복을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라고 하죠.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는 것이, 이것이 무슨 복일까요? 지도를 보시면 납달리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납달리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땅 서쪽과 남쪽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고 그 밑에는 무엇이 있는가? 예, 바로 긴네렛 호수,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즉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은 이 가나안 땅은 갈릴리 호수의 그 풍성한 혜택을 온전히 그리고 제대로 누리는 그런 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약에서 예수님이 갈릴리 어부 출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베드로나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제자들. 어, 그런 사람들이 다 어부였지 않습니까? 바로 이 긴네렛 호수, 갈릴리 호수에서 어부로 어, 활동했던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시면 아셀 지파에 대해서는 이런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셀은 어떤 복을 받습니까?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긴다라고 하죠. 발이 기름에 잠기는 축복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발이 기름에 잠긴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고 여기서 기름은 어떤 기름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지도를 보시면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저기 위에 지중해 바로 옆쪽인데 이 지역에는 어떤 나무가 잘 자라느냐 하면 바로 감람나무입니다. 우리가 쓰는 영어로는 올리브유 있지요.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가 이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이 땅에 잘 자라는 어, 그런 특산품이라고 할 수 있죠. 올리브 기름은 이 고대 근동 땅에서 매우 귀한 기름입니다. 약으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식용으로도 쓸 수 있고요. 성전에서 기름을 밝히는 등불로도 쓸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올리브 기름은 너무 가치 있는 그런 기름이자 꼭 필요한 그런 기름인데 이 기름이 어디에서 많이 나온다고요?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이 지역에서 올리브 나무가 잘 자라고 그 기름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아셀 지파에게 네 발이 기름에 잠길 것이다 라는 그런 축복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여섯 개 지파를 살펴보았는데 이 여섯 개 지파가 받은 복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뭐 여러 말씀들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 환경의 복입니다. 환경의 복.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 납달리 지파, 아셀 지파가 기업으로 물려받은 이 가나안 땅 환경이 너무 좋은 겁니다. 그곳의 특산품이 너무 좋은 겁니다. 우리 동양에서는 배산임수라고 하여서 뒤에 산이 있고 앞에 이 물이 이렇게 흐르는 물을 끼고 있으면 그것을 명당이라고 하죠. 예, 그런 겁니다. 이 네 개 지파가 물려받은 땅이 이 가나안 땅 전체 중에서 너무 명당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기 좋은 환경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얘기죠.
또 다른 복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기질의 복. 기질의 복은, 기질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성격이죠. 성품이죠. 여러분, 환경만 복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느냐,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성품을 받았느냐, 이 성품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그런 인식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갓지파와 단지파가 살고 있는 환경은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그죠? 환경의 복은 비록 받지 못했습니다. 주변국의 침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안보가 위협되는 그런 위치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갓지파와 단지파는 환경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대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복을 주셨다고요? 기질의 복을 주셨다고요. 안 좋고 불리한 환경을 뛰어넘고 극복할 수 있는 기질을 하나님께서 갓지파와 단지파에게 복으로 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환경의 복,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살기를 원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런 환경, 이런 환경, 이런 집, 이런, 이런 회사, 뭐 이런 거 우리가 그렇게 뭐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 환경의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환경의 복도 하나님이 주인이시지만 그 어떤 환경도 뛰어넘을 수 있는 기질을 복으로 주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성도 여러분의 환경이 잘 살 수 있고 또 누릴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환경의 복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다. 그러니 감사하십시오. 내 환경이 좀 더 안전되고 안전되고 좀 샬롬의 환경을 누리고 싶다. 예, 하나님께서 그 복의 주인이시니까 하나님께 그 복을 간구하십시오. 대한민국이 어떻네 저떻네 막 그렇게 불평하지만 해외 한번 나갔다 와보면 우리나라만큼 그나마 살기 좋은 나라가 없다라는 것을 해외 한번 나갔다 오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환경의 복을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지금 성도님들의 환경이 혹 힘든 환경입니까? 마치 광야와 같은 환경입니까? 아니면 갓지파, 단지파처럼 어떤 어, 이 위협을 받고 있는 생존의 위협이나 경제의 위협이나 건강의 위협이나 어떤 위협을 받는 그런 환경입니까? 그래서 안전함을 느끼지 못하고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 그런 환경입니까?
그 환경을 극복하고 잘 살 수 있는 기질을 복으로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예전에 어떤 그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 히말라야 산맥을 끼고 있는 그 부탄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북한 말고요. <laughs> 부탄. 중국과 인도 그 사이에 있는 나라입니다. 아주 작은 나라인데 우리나라보다 열 배로 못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보다 열 배로 못 사는 나라예요. 근데 그 나라가 이천십일 년도 같은 제가 그때에 보면 부탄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스스로를 행복하다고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행복지수가 그때 부탄이라는 나라가, 북한 말고요, <laughs> 부탄이라는 나라가 일 위였습니다. 우리보다 열 배 못 사는데 말이죠. 우리보다 열 배 안 좋은 환경에 살고 있는데 우리보다 열 배 이상 행복하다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참 신기하다. 어떻게 저게 가능할까 생각해보니, 아, 그런 기질을 복으로 받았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환경도 복이지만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간에 그 환경을 이겨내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기질을 복으로 받는 것도 참 좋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환경의 복, 기질의 복, 하나님이 주인이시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환경을 바꿔주시든지 아니면 내 기질을 바꿔주시든지 나로 하여금 이겨내고 샬롬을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환경의 복을 주시는 분도, 분도 하나님, 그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기질의 복을 주시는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환경의 복, 기질의 복을 주소서 그리 기도할 수 있는 저와 덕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